자, 그러면 이- 이번에는 이제 공부에 대한 걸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사실 공부 방법에 대한 거나 뭐 워낙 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본인도 뭐 크게 어, 어, 엄청나게 뭐 다르다 이런 거 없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냥 내가 봤을 땐 그랬을 것 같고.
네.
뭐 하나만 뭐 이야기를 하자면 그 뭐 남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 뭐 개론서 읽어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은 뭐 흔히 막 이맘때쯤이 되면은 어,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특히 재수 이상인 사람들이 강사 강의는 한번 들었고 내가 개론서를 보면서 뭐 좀 독학을 좀 해보면서 해볼까 이런 고민들을 다 한 번씩은 해보거든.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개론서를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한단 말이죠.
음, 음. 음. 네.
그거에 대해서 어, 본인의 이- 의견을 좀 한번 이야기해 줘봐.
음, 음. 그러면 지금 일월 기준으로. 일월.
그거 어느 때나 상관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대상이 개론서는 초수는 뭐 아, 엄두도 못 내고 재수 이상, 어, 재수 삼수 이상인 사람들이 개론서를 읽을 때 뭐 어느 시점 읽어야 되지?
네. 제 저도 안 읽었어요. 네.
어떻게 읽어야지? 뭘 읽어야지? 맞다, 뭐 다 읽어야 되나? 뭐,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본인이 거기에서 본인의 어떤 경험적인 것들하고 같이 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그 해당 기출, 아, 해당 개론서를 읽기 전에 기출 분석이 일단 한번 쭉 빨리 훑은 게 좋을 것 같고, 기출을 분석, 네.
음, 이유는?
그리고 이유? 일단 기출을 보다 보면 그 해당 기출 부분 보다 보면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나오고 뭐가 나오는지 가닥이 잡혀요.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있고.
음, 그치. 어, 어.
그리고 임용이 그러니까 어디서 나올지 모른다. 그, 그렇기 때문에 뭐 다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처음에 시험 만약에 한 번도 안 나온 부분이 시험에 나오게 되면 나오는 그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이거 말, 말 진짜, 진짜 중요한 포인트다.
그리고
어, 맞아.
음, 음, 음.
이거를 지금 깨우쳤기 때문에 지금 합격한 건데, 사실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는 것 같거든.
네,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이번에 슬로보다 그거를 그거 나왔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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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슬로보다 처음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기출 다 봤을 때 제가 친구랑 똑같은 그 친구랑 계속 기출 분석하다가 제가 말한 게 슬로보다 절대 안 나올 거야. <laughs>
공부를 많이 하면 그게 문제더라고. 알아서 필터링을 하- 하게 돼.
근데 그렇게 음.
음,
네. 근데 절대 안 나올 거라 그 말했는데 작년에 어떤 그 친구가 저한테 이거 절대 안 나올 땐 그게 나왔었거든요. 똑같이.
음.
그래서 제가 그걸 생각하고 제가 말이 뱉은 게 있으니까 공부했어요. 그냥 말은 그렇게 했지만 공부를 했어요.
음.
<laughs> 막 이렇게 그렇게 하고 근데 결국 나왔고 보니까 음, 음, 네.
내 감은 항상 어긋나기 때문에. 나의 감은 안 나온다라는 건 항상 어긋나서 시험 문제 나오기 때문에, 어, 그래도, 또- 그래도 그거를 다시 했다라는 건가 대단하네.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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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은 했지만 또 나, 내 말하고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공부했고 그래서 그게 나왔고 근데 그게 나왔어도 그렇게 깊게 공부하지 않았어도 이미 본문에 다 거의 주어지는 것처럼 나왔어서 그래서 저는 아무튼 반복되는 기출이 가장 중요하고 그 외부적인 거는 그 이후에 해도 되니까 그거를 보려고 먼저 기출을 보고 그리고 이제 개론서를 보면 개론서를 줄글로 읽는다는 느낌보다는 읽으면서 키워드를 바로바로 동그라미 할 수 있게 돼요. 키워드 중심으로 형광펜을 칠 수 있게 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키워드 위주로 형광펜을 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음,
그 키워드를 알았으니까 그 개론서는 흐름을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내가 그 키워드는 알고 있는데.
음, 음. 맥락적인 지식, 어, 어, 흘러가는 맥락적 지식들이 어, 줄글로 표현, 표현되니까.
네, 네. 응, 응,
응,
응, 응, 네. 그래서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기출을 가장 먼저 빠르게 보고 그리고 그거 기출을 보고 나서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아예 그냥 봤어도 계속 계속 쭉 계속 계속 해가고 이제 그 사이에 기출, 개론서를 껴서 그것도 이제 개론서도 한 며칠 정해, 아니 뭐 하루 이틀 정해가지고 빠르게 훑는다는 식으로 키워드 위주로 지나가면서 그 맥락적인 거를 빠르게 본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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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맥락적인 거에서 이제 키워드 정확한 용어적인 것만 빨리 이렇게 뽑아낸다 이거지.
결국엔 어차피 키워드가 중요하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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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맞아. 개론서 활용 잘 하셨었네요.
음.
후회되는 점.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를 어, 본인이 수험생활 하면서 정말 후회된다.
음.
이거는 내가 다시 돌아가면 이거는 안 할 것 같아. 아니면 이걸 일찍 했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게 있으면
저는 그 기출, 기출이 가장 후회됐었던 것 같아요.
빨리 할 걸.
음. 왜냐하면 일단 내용을 알아야 기출도 봤을 때 뭔가 이해된 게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보다는 내용, 그러니까 뭐 심화 내용을 하면서라도 계속 기출을 봤으면 더 중요한 내용이 더 먼저 들어오니까 기출 분석을 하는 게 빨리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빨리 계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그러면 언제부터 해야 되지? 초수가, 만약 초수가, 초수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제 거의 십일 때까지는 인풋하니라고 정신이 없으니까, 언제부터, 초수는 언제부터 기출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처음에 만약에 잣쌤 강의 기준으로 한다면 마인드맵 강의가 이제 키워드 위주로 이제 배운 거잖아요.
음, 음, 음.
그거 끝나고, 네, 그거 끝나고 직후 바로 해도 괜찮을 거 분석이라기보다는 기출을 계속, 아니 기출 분석이라기보다는 그때부터 눈에 익혀놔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 이론 강의. 아, 진짜 본인 그렇게 생각해? 정말로? 내가 그래서 삼월 달로 땡겼어.
<laughs> 그 초수 입장에서 분석이란 말을 하면 되게 거할 수 있어서 힘들어할 수 있잖아요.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래서 분석이라기보다는 그냥 계속 보는 거죠. 이제 거기서조차도 이제 정보를 얻는 거니까 공부를 하면서. 그래서 그게 제일 중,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 나는 이번에 땡겼거든.
응, 응,
땡겼거든. 아이고, 초수분들이 이렇게 너무 어려워하면 어떡하지? 사실 되게 마음에 좀 불안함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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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원래 그래서 뭘 알아야지 풀지 하고 항상 칠월 달로 됐는데, 아, 이거 빨리 자극을 줘야 되나 싶어가지고, 올해는 이제 기출을 지금 앞쪽으로 땡겼는데, 어, 또 우리 합격자님이 그렇게 말을 해주시니까 우리 초수분들이 아, 해야 되나 보다 하고 아마 열심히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네네, 맞아요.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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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후배님들한테 어, 지금 이제 대학교 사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학생들이 아마 가장 많이 궁금해할 것 같고, 어, 서- 언니 어떻게 공부했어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뭐부터 챙겨야 돼요? 라고 할 때 정말 정말 본인이 봤을 때 뭐 애가 아무것도 알아보지도 않고 이렇게 물어보나면서 좀 <laughs> 형편없는 질문이라고 느껴질지라도 사실 그들한테는 진짜 막막해서 그런 걸 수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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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러면은 첫째, 둘째, 셋째로 지금 내가 너무 즉흥으로 물어봐서 미안해.
네.
첫째, 둘째, 셋째로 야, 첫 번째는 뭐하고 두 번째는 뭐하고 세 번째는 뭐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어떻게 정리해 줄 것 같아요?
아니, 제일 중요한 거는 실기.
실기 언제까 언제부터?
실기. 그냥 자, 자기가 임용을 보겠다고 생각한 순간부터.
<laughs> 순간부터.
<laughs> 네.
오케이. 뭐 실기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다.
네. 저는 이번에 할 때는 레슨 하나도 안 받았거든요.
어, 이번 삼 수할 때는 레슨 없이 그냥.
네, 네.
어.
왜냐하면 미리 해놨으니까, 미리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냥 꾸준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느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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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맞아.
힘들어하는 사람도 많이 봤으니까 마지막에 공부가 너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공부만 하다가 이제 막상 붙어가지고 실기 하겠다고 해서 되게 아 실기 안 는데 어떡하냐 하는 사람들 올해도 너무 많이 봤어가지고
응, 응.
임용 보겠다고 생각한 순간부터 이제 만약에 공부가 손에 안 잡히면 임용에 관련된 실기라도 빨리 먼저 시작을 하는 게 하루에 그냥 한 시간, 두 시간이라도 아무거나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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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두 번째는 그럼 저는 운동으로.
운동! 어, 나 중요하다고 봐.
<laughs>
어, 운동.
운동하는 습관을 길러놓는 걸로.
아, 습관. 그치.
응, 네. 습관을 길러놓고 바로 앉자마자 공부가 시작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운동 습관이라도 먼저 길러놓으면 운동하면 집에 들어가서 쉬진 않거든요. 나와서 운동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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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나와서 운동하면 이제 아 내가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쉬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니까 그런 습관을 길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세 번째는 아, 잘 맞는 저는 저는 스터디 덕을 너무 많이 봤으니까 제 친구랑 그렇게 네.
스터디. 어, 좋은 스터디 메이트를 만나는 것도 진짜 복이야.
잘 맞는 네.
어.
네. 그렇게 찾는 거. 좋은 스터디를 찾는 거. 네.
아까는 이제 습관을 만드는, 운동은 습관을 만드는데, 뭐 실기는 정말 어, 팍팍 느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향상하는 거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되는 거고, 습관의 형성이 되는데도 어, 누적된 시간이라는 거가 필요하고, 인연을 만나는데도 내가 투자해야 되는 에너지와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니까 어, 굉장히 중, 중요한 요소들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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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네, 예, 예. 네. 응, 응.
맞아요.
네.
뭐 당장 공부를 하는 거야. 뭐 강의 키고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응, 응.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면 되는데 뭐 진짜 그 나머지는 자기 의지대로 그걸 만드는 내가 봤을 때 본인이 이 세계를 차곡차곡 잘했던 것 같아.
네. 응, 응, 응. 응.
어, 차곡차곡. 그래서 정말 합격하고도 합격하는 데까지 정말 건강하게 이만큼 건강하게 수험생활을 한 사람도 흔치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음, 네. 음, 음.
바프 사진 꼭 보내. 알았지?
네.
<laughs> 오늘 인터뷰해줘서 너무 고맙고 또, 또 연락합시다.
<laughs> 네. 네.
안녕.
네.
고마워요.
네.